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4장입니다. 찬송가 314장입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낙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은 다니엘 12장입니다. 다니엘서 12장입니다. 다니엘서 12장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땅의 들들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아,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오게 하며 친히 구하리라.
나 다니엘이 본즉 다른 두 사람이 있어 하나는 강 이쪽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강 저쪽 언덕에 섰더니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강물 위쪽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이 어찌 어디까지냐 하더라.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하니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디까지리까 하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회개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바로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1290일을 지낼 것이요.
그날에서 1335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다니엘서 12장 이제 마지막 장인데요. 보기 전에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그래서 한 며칠 동안 불편했었는데요. 우리가 11장을 봤잖아요. 11장 1절을 보면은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다리오를 할 때 제가 마지막에 수정할 때 그 캄비세스 다음에 그 7인의 모사 중에 한 명 다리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그 다리오가 아니고 이 고레스의 외삼촌 다리오. 왜냐하면 네가가 다니엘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영향력을 미쳤던 사람이 누구냐? 고레스하고 다리오인데 다니엘 6장 28절을 보시면 6장 28절 보시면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 그러니까 고레스의 외삼촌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까지 형통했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다리오는 외삼촌 다리오인데 이때 페르시아가 이제 바빌론 다스릴 때 그때 힘을 주었고 또 고레스 왕 때까지 이 다니엘이 힘을 주고 또 모사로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니엘이 힘주고 또 그가 모사로 활동했던 때는 이 고레스와 고레스의 외삼촌 다리오 때다 생각하시면 이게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걸 원래 객관식도 처음 찍는 게 맞는 건데 그날 내가 또 번복해가지고 그날부터 불편해가지고 제가 이게 말씀을 잘못 전하면 안 되거든요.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요걸 해가지고 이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어제까지 그러다가 오늘 또 얘기하니까 속이 좀 편안합니다. 이 다리오는 고레스 외삼촌 다리오다. 또 내가 이 다니엘이 이 다리오 원년 그리고 고레스까지 영향 미친 사람이다. 이렇게 볼 때 틀림없이 이 고레스의 외삼촌 다리오다 하면 되겠습니다. 좀 속이 시원하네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자, 12장 보시면요. 이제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대 미가 일어날 것이다 되어 있습니다. 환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11장과 12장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당시에 이 큰 환란은 결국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그때 있는 큰 영향력 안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한 어려움을 당한 거죠. 그래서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있을 큰 은혜에 대해서 마지막까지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그 환란이 있을 것이고 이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란이 크게 일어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 이 책은 생명책 말하는 거죠.
우리의 어떤 삶을 살아갈 때 지었던 모든 죄라든지 선한 거라든지 모든 게 다 기록되어 있는 생명책, 또 계시록에 나와 있는 그 생명책을 말씀하는 건데 거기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결국 우리 소망이 어디 있는가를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소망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늘나라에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거기에 기준하여 삶을 살아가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절하고 3절 보시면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라고 나와 있잖아요. 죽은 자를 얘기하는 건데요. 어찌 보면 이 구약에서는 이 부활에 대한 언급이 처음 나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땅의 티끌 가운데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을 것이고 수치를 당하시 영원히 부끄럼 당한 자도 있을 것이다. 부활을 언급하는 것인데 뭐 1차 부활과 2차 부활이 있잖아요. 1차 부활은 영광의 부활인데 곧 주님과 함께하는 천국 백성의 부활인 것이고 성도의 부활인 것이고, 두 번째 부활은 모든 이의 부활인데 심판받기 위해서 있는 부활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죽은 자가 티끌 가운데 다시금 살아나는데 그들 가운데 영광을 받을 자가 있고 혹은 부끄러움 속에 살아갈 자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구약에 처음 나온 내용이다. 그 다음 3절 보니까 좀 희망이 됩니다. 뭐냐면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다. 지혜는 주님께서 주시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주신 것인데 하나님을 품고 있는 자에게는 이 지혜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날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이 사명은 뭐 이 당시엔 다니엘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뭐 시대상 본다면 70년 바벨론 포로기 속에서 더러워할 자들을 뭐 관심 갖고 그들을 돌이키는 그런 사역하는 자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지금은 오늘날 살아간 성도들도 마찬가지겠죠. 우리 역시 잘못된 길을 가거나 혹은 허무하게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복음을 제시하고 또 참된 빛이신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증거해서 그들이 바른 길 걸어갈 수 있다면 이보다 귀한 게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할 사명이 어떤 것이냐? 내 구원을 위해서 전도하는 게 아니라 우린 구원받은 자로서 그 감사함을 가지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많은 자가 돌아오게 될 것인데 그런 역할을 한 자들은 별과 같이 빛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여기서는 뭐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이 사세가 극심한 고통을 줄 것이고 환난을 줄 것인데 거기에 굴하지 아니하고 핍박에 굴복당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견디는 자, 참 승리하는 자, 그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별처럼 빛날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절 이하를 보면은 이제 다른 두 사람 천사가 서 있는데 6절 보면은 세마포 옷을 입은 자라고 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뭐 흐름상 알 수 있는 것처럼 세마포 입은 분은 우리가 예수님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일의 끝, 이 놀라운 일의 끝이 무엇이냐? 뭐 정말 반가운 것일 수도 있고 안 좋은 것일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에피파네스 있잖아요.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가 유대인을 핍박하는 그 기간이 끝나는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을 에피파네스 때의 그 역사적 상황 말고 좀 더 예언적으로 본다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이 환난 때가 있는데 그 환난 때가 그치는 그때를 말하고 있는 거죠. 첫 번째는 역사적으로 봤을 때 에피파네스가 핍박했던 그 환난의 때가 끝나는 것과, 두 번째는 예언적으로 봤을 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환난이 있는데 그 환난 때를 잘 이겨내는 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기간을. 그래서 7절 보시면은 이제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서 영원히 살아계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 그리하면 이 모든 게 이루어질 것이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문자적으로 봤을 때도 한때 두때 반때는 3년 반인데 흔히 괴로운 환난 시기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고통과 환난의 이 어려움을 지내고 나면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끝이 있을 것이고, 끝에는 하나님께서 응당히 은혜를 주시든지 또 많은 보응을 해주시든지 우리 성도들에게 많은 것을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은혜가 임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쭉 보시면 이제 다니엘이 깨닫지 못해서 더 정보를 얻고 싶었는데요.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10절 보시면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라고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은 창조적 소수라 얘기하는데 선한 길을 걸어가는 자들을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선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사람들은 지혜가 있어서 스스로 연단을 받은 이 과정 가운데서 정결하게 하기를, 그러니까 시험 당할 때 이걸 뭐 부딪혀내고 뭐 밀어내고 슬픔에 빠지고 좌절에 빠지는 게 아니라 돌아보고 정결케 하여서 본인을 깨끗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지혜 있는 자, 하나님께 편에 선 자들은. 하지만 이 악한 사람들, 세상에 속하고 악한 사람들은 악을 행한다는 거예요. 시험 당하는 그때도 악을 행하고 결국 악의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무것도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똑같은 시험이 왔을 때 지혜 있는 선한 사람들은 그 시험을 딛고 일어나서 많은 것을 깨닫고 또 선한 것을 열매를 맺게 되는데, 악한 자들은 똑같은 시험이 오더라도 그 시험을 튕겨나가게 한다든지 혹 깨닫지 못한다든지 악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결이 어떤 결인가, 하나님 편에 선 결인가, 혹은 선한 길을 가는 그런 방향인가 우리가 잘 봐야 될 것이고, 또 잘 판단하고 또 이 말씀 가운데서 잘 우리가 열매 맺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을 보시면은 이제 분명히 드러나는 거예요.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누가 이렇게 했습니까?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그 분노함을 표출할 때 예루살렘이 이렇게 행했잖아요. 제단을 다 무너뜨려 버리고 또 제사도 폐해버리고 또 하나님 섬기는 그 제단을 다 부숴버리고 거기다가 제우스신상을 세운다든지, 또 이방 신상을 세워가지고 또 황제 신상을 세워가지고 이제부터 나를 섬겨라, 안 그러면 너를 죽이겠다 하면서 협박도 하고 사람을 많이 죽였잖아요. 그럴 때부터 이제 1290일을 지낼 것이다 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산수가 필요한데요. <laughs> 1290일을 이렇게 나누게 되면은 대략 한 43개월 나와요. 30으로 나누게 되면 43개월 나오는데 이게 3년 한 7개월쯤 된다. 그래서 얼추 3년 반 얘기했었는데요. 이 어려움의 과정, 이 환란의 시기를 얘기하는 것인데 1차로 봤을 때는 항상 역사와 예언적 이 두 가지로 봐야 됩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가 유대인을 괴롭히는 그 날수를 말하는 것이고, 예언적 부분을 본다면은 이 적그리스도가 앞으로 올 것인데 그 적그리스도가 성도들, 이 교회를 핍박할 그 날수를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3년 반, 이 3년 7개월은 인내해야 될 시기인 거죠. 인내. 하나님의 귀한 열매를 받기 위해서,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인내를 해야 될 그 시기를 말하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 12절 보시면은 기다려서 인내해서 1335일까지 되어 있습니다. 1335일은 한 달 기준 한번 나눠보면 한 44개월쯤 돼요. 44개월 15일입니다. 44개월 15일인데 저기 3년 8개월하고 15일쯤 됩니다. 그래서 이건 언제냐 얘기하면 이제 에피파네스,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4세가 아까는 굉장히 괴롭힌 날, 그러니까 환란을 당하는 날수였잖아요. 근데 이제 이 에피파네스 4세를 유대인들이 항쟁을 통해서 물러나게, 그러니까 그 정치를, 그 정권을 물러나게 하는 그 시기와 더불어서 그가 이제 죽는 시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죽으니까 더 이상 에피파네스에 의한 환란이라든지 어떤 혹독한 핍박 같은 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때까지 견뎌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고, 이걸 또 예언적으로 본다면 종말시에, 종말의 그 날에 이제 적그리스도의 그 성도 핍박이라든지 또 신성 모독 기간이 끝난다라는 거예요. 끝나고 그뿐 아니라 이제 재림하신 예수님께서 신실한 성도들을, 아주 주의 신실한 그 성도를 모아서 천년만국을 통치하기 위한 그 준비 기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이제 13절 보시면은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려라 하면서 다니엘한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는 다니엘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내 몫을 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22장 12절의 말씀처럼 사명을 감당한 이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네가 끝까지 인내함으로 바른 말씀을 전하고 그 어렵고 힘든 환난의 고통을 이겨내서 끝까지 이 마지막 때까지 견디는 너에게 이제 내가 상급을 허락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끝날에는 내 몫을 누릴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게 말씀을 마치는 겁니다.
오늘 좀 짧아서 일찍 끝났네요. 네. <laughs> 네, 말씀 마치겠습니다. 결론은 이제 환난이 있을 것인데 환난을 견뎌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성도에게 환난은 어쩔 수 없어요. 예. 바른 것을 믿고 진리를 쫓아가다 보면 덕지덕지 먼지가 붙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살찐 양, 기름진 양을 늑대가 먹길 원하지 저처럼 삐짝 말라가지고, 예, 전혀 동의 안 하시네. <laughs> 삐짝 마르고 볼품 없고, 예? 막 병균이 득실거리는 그런 양은 절대 물지 않아요. 늑대는. 여러분처럼 새벽기도 열심히 나오시고, 예? 여러분처럼 뭐 모든 기도회 모든 예배 참석하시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분들, 그런 분들을 사단이 물려고 하지 그냥 가만 놔두면 지옥 갈 사람 절대 건들지 않습니다. 그건 말맞는 법칙이거든요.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 너희에게 환난이 있을 것이다. 또 때로는 참수할 것이고 어려움 줄 것인데 견디는 자, 인내하는 자, 왜냐하면 환난은 정해져 있는 때가 있거든요. 그 시가 지나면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끝날에는 내 몫을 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부활의 소망을 잊지 말고 끝까지 견뎌라. 그럼 너에게 큰 은혜가 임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그런 축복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우리가 걷는 길이 바른 길입니다. 옳은 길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거친 이 파도를 맞기도 하고 바람도 맞겠지만 결국은 승리할 테니까 그 승리하신 주님을 믿고 부활의 소망을 품고 삶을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세상살이가 보통이 아니고 순간순간 다가오는 어두운 그림자 혹은 또 고난의 그 시간들, 지금 지나고 있다면 많이 힘들고 어려울 것이고 지났다면은 많이 해방된 느낌일 텐데 또 다른 고난이 올 줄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지치지 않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신 모습을 보여주셨고 또 부활의 소망을 주셨기 때문에 그 소망만을 바라보고 묵묵히 걸어갈 뿐입니다. 우리가 생명이 다할 때까지 혹 성령으로 시작하여서 육체로 마치지 않고 또 다름질하다가 배신하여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한결같이 끝까지 경주하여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귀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다니엘에게 말씀하신 이 축복의 말씀이 너무나 귀합니다. 내가 끝내 그 일을 이루고 환난을 견디게 되면 끝날에 내 몫을 누릴 것이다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런 일을 참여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런 사명을 감당하여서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맛보고 또 함께 누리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담임 목사님 건강시켜 주시고 또 하나님 좋은 휴식, 참 쉼을 얻어서 돌아오신 이후에는 더욱더 귀한 말씀과 섬김을 통하여서 우리 귀한 샤론의 성도님들을 돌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진정 늘 우리가 품었던 마음들처럼 우리 모두가 혼연일체가 되어서 진정 여호와를 경외하는데 마음껏과 정성을 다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교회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한 지역사회의 사랑을 나누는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학생들과 청년들 제게 맡기셨는데 이 귀한 생명들 위해서 같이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함께 기도하고 그들의 미래를 위해서 같이 건설적으로 대화하고 같이 싸워나갈 때 그들 모두가 이 험난한 세월 속에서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 그들이 원하는 꿈을 이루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은혜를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들 가운데 어려움 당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육신의 어려움, 또 사업의 어려움, 인간사의 갈등들, 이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예배당에 나와 같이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그 힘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부활의 소망을 품은 자로서 당당히 걸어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매 순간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또 영광 돌리는 귀한 인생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